이번 영상은 저번에 촬영해 뒀던 영상들 중에 편집을 하지 않고 보관하고 있던 영상인데 여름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후배와 함께 아이들만 데리고 함안에 있는 강나루 오토 캠핑장에 갔던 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거기를 두 번 정도 갔었습니다. 먼저 우리 가족과 함께 갔었고, 다음은 후배랑 아이들만 데리고 방문을 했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그 갈 때마다 우리 가족끼리 갈 때에는 태풍 예보가 있어가지고 첫날은 괜찮다가 다음날은 바람과 함께 비가 많이 내리던 날씨였고, 후배와 같이 갔을 때에는 전날은 또 괜찮고 다음날 아침부터 해서 폭우가 내렸었고, 그 두 번 갈 때 모두 음, 첫날은 괜찮고 둘째 날 비가 내렸던 그런 신기한 경험을 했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여기 캠핑장이 엄청 크고 넓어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편인데, 어, 약간 단점이 나무 그늘이 별로 없습니다. 조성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나무 그늘이 별로 없어서 어, 봄이라든지 가을에는 예약을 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한여름이었거든요. 다음날 어, 태풍이 올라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 후배랑 갔을 때는 저희밖에 없었습니다. 좀 무섭기도 한데 어, 그 넓은 캠핑장이 저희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음 날부터 해서 비 예보가 이, 삼 일 있었기 때문에 후배랑 갔을 때는 갈 때는 따로 가서 캠핑장에서 만나서 같이 어울리고, 올 때도 이제 따로 오는 그런 일정이었습니다. 그때 후배가 전기차를 구입한 지 얼마 안 됐었기 때문에 어, 자기는 잠은 뭐 차에서도 잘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끝내는 어, 초록이에서 같이 잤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초록이에서 보통 우리 가족이 침실에 네 명 정도 잠을 자는데 우리 집 애들이 두 명이고 후배 집 애들이 두 명이었기 때문에 애들만 침실에서 잠을 자게 하고, 그때 초록이 구입하고 처음으로 가변 테이블을 이용해서 소파와 높이를 맞춘 다음에 후배랑 저랑은 앞쪽에서 잤던 그런 이 영상을 올리려고 결심한 결정적인 게 뭐냐면, 런닝맨 벌칙처럼 그 외부 샤워기를 이용해서 물놀이를 조금 즐겼습니다. 아이들하고 그리고 또 후배하고 또 저도 그렇고 모두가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어서 그거를 어, 영상으로 그냥 보관만 하기엔 너무 아까워서 제가 후배한테 같이 올려도 되겠나, 아이들 얼굴이 나와도 되겠나 물어보니까 어, 괜찮다고 해서 편집을 하게 되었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빠 놓쳤어.
아, 그래, 한 번 더.
이거 오판 삼성 삼선승제. 다섯 판에서 세 판으로 해.
야, 난 계속 졌는데 왜 이게 내가 왜?
재밌을 것 같아. 오판 삼승제.
너무 하는 거 아니야?
준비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접시 들고 뛰어. 아니야 아니야, 한 판 남았어. 한 판 남았어.
이제 막판입니다.
오판 삼선승제.
오, 한 판 해야 된다.
오판 삼선승제. 준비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준비 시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빠 승리!
우리 그러면 우리 보너스로 몇 판 더 하자.
아빠 하고 싶은 사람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가위바위보.
그냥 맞고 싶어 이래.
끝, 끝.
한 판 남았어.
끝.
가위바위보. 그냥 위에서 막아버리기. 가위바위보. 안 들었어. 뭐? 아니 왜 밀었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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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너 왜 이렇게 잘 맞춰?
아, 맞았어.
야, 위로 하기 싫어, 씨. 하고 있어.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이 대 영으로 승리!
하고 있어.
누구인가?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뭐야 이게?
왜 이러는 걸까요?
안 맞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만드는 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